어서와. 신세계는 처음이지? 뭐? 아직도 구독을 안 눌렀다고? 네가 자꾸 이런 식으로 나오면 나도 이제 어쩔 수 없어. 이렇게 해서라도 널 꼭 구독시키겠어. 이천이십일 년 신작 별들의 전쟁 티켓, 애정이 담긴 굿즈, 지금까지 극단 신세계 공연 포스터, 팜플렛, 그리고 마지막으로 딱 한 장. 그래, 너 네가 보고 싶은 그 공연 너만을 위해서 보여줄게. 보고 싶고 갖고 싶고 얻고 싶지? 그럼 지금 당장 눌러. 지금이 바로 기회. 어서와. 신세계는 처음이지? 우와! <laughs> 다시 할게요.
괜찮아요, 괜찮아요.